찬용이?
아, 찬용 씨가 에이스. 다 동의합니까? 예, 이쪽으로. 예.
누가 누가요?
아니, 찬용 씨가 본인이 에이스라고. 본인이 없으면 이 그룹이 안 돌아간다고.
아,
그런 망언을 했단 말이에요.
왜 그런 망언을 제가 지금 막
망언을.
네.
지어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어, 지금 무대를 막 마치고 와서 참 숨도 거칠고 아, 힘들어요. 벌써 두 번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우리 팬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충전 완료 백 퍼센트. 안녕하세요, 백퍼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백퍼센트입니다.
아, 참. 우리 이제 포토타임이 없어요. 우리 팬들을 위해서 한 두 걸음씩 더 앞으로 가볼까요?
네. 네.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팬들과 함께하면서 심장이 뛴다에 대한 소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들어봐야 할 것 같아요. 앞에 계신 기자님들께서는 이제 두 번 들으시겠지만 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음, 심장이 뛴다 곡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 심장이 뛴다는요, 슈퍼창따이 작곡가님이랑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데뷔곡도 같이 작업을 했었었는데 저희 심장이 뛴다는 한 남자의 괴로워하는 마음을 서정적인 멜로디랑 강렬한 비트를 더해서 만들어진 곡입니다. 정말 훌륭하니까요. 많이 들어주세요.
아, 스스로 훌륭하다고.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아, 네, 좋습니다. 아, 그 뮤직비디오를 보면 우리 찬용 군이 키스씬은 어, 세 번 찍었다고 하고요. 아, 우리 팬들 마음 아프니까 그 얘기는 하지 말고, 그 얘기 말고 우리 찬용 군이 뮤직비디오에서 죽나요? 죽는 거예요?
네, 저 죽어요. 네.
어.
죽었다 다시 살아납니다.
아, 죽었다가.
아니, 아니요.
살았는데 죽었다기보다는 한 여자가 나를 살리기 위해 죽었다고 생각을 하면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가다 보면 마주칠까, 시간을 거꾸로, 뭐 이런 식의 가사 내용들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그 우리 춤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요즘 우리 아이돌 그룹들 보면 춤이 화제가 되기 마련인데 우리 백퍼센트 이제 컴백한 지 일주일도 안 된 거잖아요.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환생춤, 심장 박동춤 난리가 났습니다.
네.
우리 팬 여러분들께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어, 어떤 춤? 먼저 그 심장 박동춤 먼저 볼까요?
네.
네, 뭐 심장박동춤 같이 한번. 네. 네, 그래요. 네. 아까, 아까 했잖아요.
자,
두 분이서
알겠습니다. 네.
아니 아까 두 분이서 살짝 했는데 좀
기승전결
네.
흉해. 다섯이서 같이.
다섯이서.
네, 다섯 분이 같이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둘이 하니까 사, 아, 되게 없어 보이는 거예요. 다섯 명이 뭉치면 이렇게 멋있는데.
아, 아까 많이 민망해가지고.
제가 노래를 불러드릴 테니까 다들 앉아주세요.
민망해 하시더라고. 자, 힘차게.
시, 심장이 뛴다. 네가 서 있을 그곳을 향해 뛴다. 마주칠 순간을 난 거꾸로 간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와, 진짜 다섯 명이 하니까 멋있다. 멋있어요. 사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어,
아,
춤은 그렇게 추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제가 그래서 저희 틴탑 형들을 불러왔습니다.
와, 우리 틴탑, 틴탑 멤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다고 해요. 그야말로 무대 난입이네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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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아니, 사실 순서가 요 다음에 나오기로 돼 있는데 급하셨나봐요. 뒤에 약속 있으신가 봐.
빨리 보고 싶어서.
아, 계속 뒤에서 들어가라 하셔가지고 네, 그래 마이크도 안 나와가지고 들어왔는데 다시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마침 잘 오신 게 다음 순서가 바로 환생춤이에요.
네. 아, 맞아요.
환생춤. 환생춤을 우리 틴탑이 아, 이거 우리 춤인데 이런 얘기 하셨었다고 보여주세요. 어떤 의미인지.
네, 저희 이 환, 환생춤은 저희가 일단 리키군이 원조고요. 리키군이 이제 슈퍼 러브 때 매트릭스 춤이라는 한번 보여주시죠, 리키군.
바닥까지 내려가라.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세요. 누구 춤인지. 아, 일부러 그랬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 한 번 잊어, 잊어주세요.
일부러 그랬죠.
잠깐만 잊어주세요.
일부러 그랬지.
야, 바닥.
늙었다.
아, 한지 조금 됐나봐요.
자,
아, 그 좀 됐죠.
한지 조금 됐나봐요.
아니 우리 백
네.
슈퍼러브
퍼센트 멤버들이 보여주세요. 그럼 환생춤으로.
혁진아.
보여줘, 보여줘. 바닥까지 쓸어.
저희 니엘 군 가겠습니다. 니엘 군.
자, 다시 한번 니엘.
아, 춤, 춤을 열심히 추면 입에서 냄새가 나요.
이거 향수예요, 향수.
아,
진짜 뿌렸어요?
진짜 뿌렸어요.
진짜 뿌렸어요?
네.
뭐 가글이 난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보자.
진짜?
아, 원래 저희가 그러면 같이 시간을 맞춰서 네, 저희가 같이 여행, 아, 여행, 나 뭐야, 소풍을 가서, 공원 같은 데 소풍을 가서 포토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소풍 함께 뭐 방학 때나 시간 맞춰서 함께 가시는 걸로 하고 진행은 제가 봅니다, 여러분. <laughs> 아셨죠? 별로 안 좋아하시네. 이거 제가 끌어낸 거예요, 소풍 가는 거. 그냥 저 같이 가나요? 아, 아니요. <laughs> 냉정하신 분들이네. 자, 그러면은 우리
아니, 니엘군 괜찮은 건가요? 오늘 바지를 찢어진 걸 입고 왔는데 <laughs> 하필이면.
아,
해야죠.
네.
왔으면 해야죠.
아, 니엘군 이거 제대로 해주면 힘이 진짜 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형들을 위해서 제가.
아우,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심장박동춤 다 같이 보셨죠?
네.
좀 약간 섹시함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희 대형 좀 맞춰주세요. 피라미드.
혁진이 센터.
아, 자, 여러분 사진 찍으실 타임입니다. 자, 자 서서도 뭐 하셔도 되고 우리 찬용 씨 허리 불편하니까 자 할까요?
어, 대열이 나오는데요? 오, 대열이 나오는데? 아, 역시 브라더스다.
오, 요렇게 그룹 하나 되겠는데. 자, 하나 둘 셋 하면 부탁드릴게요. 자, 노래는 노래 어떻게 로, 좀 해주실까?
여기 왼손으로 심장.
노래도 록현 씨가.
아, 여기요?
네.
하나, 둘, 셋. 심장이 뛴다. 네가 서 있을 그곳을 향해 뛴다. 마주칠 순간을 난 거꾸로 간다.
아, 잠깐만요.
여기까지입니다. 네.
잠깐만요. 우리 리키 씨 백 퍼센트 이번에 앨범 아, 심장이 뛴다 타이틀곡 응원하는 메시지 한 분씩 보내주시고 틴탑 여러분들은 무대 뒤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니엘 씨 먼저.
네, 어, 저희 백퍼 형들 정말 심장이 뛴다라는 곡 정말 열심히 준비한 모습을 제가 옆에서 지켜봤거든요. 어, 그렇게 어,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하고 어, 같이 정말 윈윈해서 정말 정상에서 함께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됐으면 좋겠어요.
박수. <laughs> 박수 보내주세요.
야, Good.
네, 고맙습니다. 자, 리키 씨.
저는 어, 이 형들 수록곡이 되게 수록곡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어쩌자고? <laughs> 어쩌자고?
화이팅 하시라고요. 화이팅!
화이팅! 자, 다음으로 천지 씨.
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이 그냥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엘조 씨.
네, 어, 저는 어, 저희 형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항상 힘내시고요. 사랑합니다. 화이팅!
자, 캡 씨.
네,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창조 씨.
네, 어, 앞으로도 멋있게 지금처럼 무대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어, 사랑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틴탑도 바쁜 스케줄 중에서 자리해 주셨는데, 아, 감사드리고, 그러면 우리 백 퍼센트. 네네네.
네, 듣는 시간이 좀 되게 길거든요. <laughs> 근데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그래. 아, 뭐지? 아, 좀 그래. 아, 근데, 아, 오늘 온다고 제가 오늘 들었거든요. 그래서 와서 너무 기쁘고, 항상, <laughs> 아, 너네 이렇게 진지하면 별로야. <laughs> 너네 이렇게 진지하면 돼. 항상 제가 형제처럼 잘 지내서, 어, 그냥 갑자기 진지하게 얘기하려니까 좀 그렇고요. 그냥 장난식으로, 아, 고맙다. 사랑해.
감사합니다.
고맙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틴탑 여러분 마지막으로 백 퍼센트 파이팅 한번 하시고 무대 뒤로 모실게요.
백 퍼센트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틴탑 여러분.
항상 하는 것 자체가 좀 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 어, 아쉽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팬들이 이렇게 와준 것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쉬웠어요?
네.
오늘 정말 잘하셨어요.
<laughs> 아니에요.
그 뒤태, 팬 여러분들께 뒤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뒤태가 자신 있대요, 우리 찬용 씨가.
태찬이.
자, 마지막 팬 서비스. 아우, 이 정도입니다. 자, 다음으로 현진 씨 어떠셨어요, 오늘?
박수?
네, 저도 쇼케이스가 처음이라 좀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멤버들 다 실수 없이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네, 기쁘고요. 일단 팬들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아, 네.
I love you.
다시 한번.
I love you.
아, 네. 자, 다음으로 종환 씨 오늘 이 시간 어떠셨나요?
네, 이게 수록곡을 저희가 이렇게 쇼케이스가 처음이다 보니까 수록곡을 이렇게 들려드릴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콘서트까지 항상 기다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쇼케이스해서 처음 해서 이렇게 수록곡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마, 자, 록현 씨.
네, 어, 저희가 지난 십이월에 콘서트에서 컴백 소식을 알렸었었는데 지금 제가 조금 늦어져서 지금 컴백을 하게 됐었는데요. 지금까지 기다려준 팬분들 너무 고마웠던 것 같고 오늘 이 자리까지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니까 이번 앨범 정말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창범 씨.
네, 저희가 이렇게 수록곡을 공개한 게 오직 저희 팬분들만 있는 곳에서 공개했다는 게 너무 뜻깊은 것 같고요. 오늘 하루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창범 씨, 미소. <laughs> 본인이 자랑하는 미소가 있대요. 자, 미소. <laughs> 자, 고맙습니다. 진짜 우리 백퍼센트 이번 앨범 뱅더부시 그리고 심장이 뛴다 정말 더 높은 자리로 도약할 것 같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 백퍼센트 계속해서 사랑해 주실 거죠? 조금 더 크게 계속 더 사랑해 주실 거죠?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신 아, 여러분들 위해서 백 퍼센트가 한 가지 선물 마지막으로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어, 직접 들어볼까요, 찬용 씨? 어떤 게 준비되어 있나요?
어, 그거죠. 나쁜 놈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랑 그냥 같이 아는, 아는 곡으로 같이 따라 부를 수 있게 즐길 수 있도록 나쁜 놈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악 주세요. 어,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께 그 인사 있잖아요. 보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예, 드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네, 오늘 이 자리까지 힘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 활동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옆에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멤버 여러분께서는 이제 인터뷰 촬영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것으로 어, 백퍼센트 두 번째 미니 앨범.